주님은요, 우리에게 공평하게 매일매일 선물로 주시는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뭘까요? 예, 시간, 24시간이라는 시간. 이 세상에서 가장 공평하게 주어지는 게 뭐냐라고 묻는다면 아마 하루라는 시간일 겁니다. 그것은 나이가 들건 젊건 상관없이, 또 내가 어떤 능력이 있건 없건, 부가 많건 적건 상관없이 공평하게 주어져요. 하루 24시간, 일주일 7일이 우리에게 주어지는데, 근데 우리가 그 24시간 또 일주일 내내 일만 할 수는 없습니다. 사람은 쉼이 필요해요. 하나님도 안식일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일주일 동안 일을 하고 하루를 쉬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직장에서, 학교에서, 사회 속에서 여러 가지 여러분이 전쟁을 치르면서 살고 있는데, 쉼이 없다면 우리는 곧 번아웃 될 겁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이 쉬고 안식을 줄 수 있는 가장 작은 단위의 무언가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게 뭘까요? 네, 바로 가정이라는 것입니다. 가정을 통해 우리는 작은 천국, 안식처를 맛봐야 돼요. 하지만 동시에 가정은요, 영적으로 가장 치열한 전쟁터이기도 합니다. 왜냐? 사탄이 가정을 무너뜨리려고 끊임없이 공격하기 때문이에요. 가정이 가장 기본적인 단위이고 쉼을 얻고 영적으로 충전할 수 있는 곳인데, 그것을 넘어뜨리고 그것을 파괴하면 그 공동체뿐만 아니라 그 지역, 그 나라까지 흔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시편 112편은요, 우리가 어떤 기준으로 가정을 세워야 하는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킹덤 패밀리란 어떤 모습인지를 아주 구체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속에서 세 가지 가정에 대한 중요한 진리를 한번 나눠보려고 해요. 첫 번째는요, 복 있는 가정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을 즐거워합니다. 시편 112편 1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해요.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 두 가지가 나와요. 바로 경외, 그 다음에 즐거워하다, 이 두 단어입니다. 경외, 히브리어로 아레라고 말을 하는데요. 경외한다는 뜻은 뭐냐면 하나님의 위대하심, 거룩하심 앞에서 우리가 겸손하고 정직하게 반응하는 태도다라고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 하나님의 그 너무 아름다운 그것 앞에서 우리가 자연스럽게 겸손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을 무섭고 두려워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내 삶의 가장 중요한 기준으로 여긴다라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이런 말 잠언 1장 7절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그분을 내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는 거예요. 이거는 지식, 감정 이런 게 아니라 내 중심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자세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경외는 무섭고 두렵고 떨어서 그분을 억지로 따르는 게 아니라 정말 자발적으로 그분의 크고 높고 아름다우심으로 그 앞에 자연스럽게 따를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의 태도다라고 할 수 있어요. 두 번째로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다 했을 때 즐거워하다는 히브리어로 차페츠라고 하는데요. 내면 깊은 곳에서 갈망하고 원하는 상태. 순간적 기쁨이 아니라 내가 의지를 가지고 이것을 소중히 여기는 기쁨, 이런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그냥 읽고 듣는 것을 넘어서서 말씀을 진심으로 귀하게 여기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을 읽으면서 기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긴다라는 것, 매일 아침 성경을 펴는 게 기쁨이고요. 또 내 삶의 고민과 선택에서 아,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나님의 뜻은 뭘까, 이거를 간구하는 태도라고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이제 누군가를 만나고 혹은 사귀고자 할 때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실까? 여러분이 어딘가를 이제 취업을 하려고 한다거나 여러분이 어딘가에 새로운 일을 하려고 시작할 때 그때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실까 고민할 수 있잖아요. 그것을 진지하게 묻는 사람, 그런 사람은요 바로 시편 112편 기자가 말하는 것처럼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 계명을 지키기를 즐거워하는 자가 됩니다. 그런데 이런 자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나요? 네, 복을 주신다 그랬어요. 그런 자는 복 있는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을 즐거워한다면 자연스럽게 복을 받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사실 쉽지만은 않죠. 여러분은 어떤가요? 하나님의 이 계명을 지키는 것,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쉽습니까? 내가 이 말씀대로 살고는 싶지만 살아가는 게 내 뜻대로 잘 되지 않는다면 또 그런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맞습니다. 쉽지 않아요. 쉬우면 다 그렇게 살겠죠.
하지만 여러분이 이제 복 있는 가정을 만들고자 한다면 의지적으로 여호와를 경외하고 즐거워해야 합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되는 게 아니라 내 의지를 좀 발휘를 해야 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힘들어도 반복되다 보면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능력 그리고 힘으로 조금씩 익숙해지게 될 거예요. 오늘 시편 말씀, 바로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마음이 좀 다시 새롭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여기 그 포병 부대에서 우리 용사들이 늘 매주 오고 있는데요. 그 포를 쏘기 위해서 계속 반복적인 훈련을 합니다. 각자가 맡은 역할들을 수십, 수백 번 반복을 할 거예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몸에 익히게 되는 거죠. 처음부터 그게 잘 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런데 계속 반복하다 보면, 연습하다 보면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내 몸이 먼저 반응하는 것처럼 말씀을 경외하고 또 즐거워하는 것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좀 그 근력을 단련시키기가 어려워요. 하지만 계속 하다 보면 그게 습관이 되고 어느 순간 그게 내 삶의 태도가 돼서 하나님이 복 주시는 자연스러운 가정 문화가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문화를 만들어 가는 것, 그게 우리가 해야 할 일들입니다. 두 번째로요, 말씀을 즐거워하는 부모는 자녀에게 복된 유산을 물려준다라는 진리입니다. 시편 112편 2절 말씀 보면요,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이 너무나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며 정직하게 살아가는 부모의 삶은 누구에게 복이 있다고요? 후손에게, 자녀에게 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바나 리서치라는 그룹에서 조사를 했는데요. 미국 리서치 그룹입니다. 미국의 경우에 부부가 함께 꾸준히 신앙생활을 할 경우에 자녀가 성인이 되어서 이 신앙을 지킬 확률이 75%라고 해요. 부모 중 한 사람만 신앙을 가지는 경우는 이 자녀가 신앙을 이어서 가질 확률이 33% 미만이라고 합니다. 확 떨어지죠. 부모가 자녀들과 말씀으로 대화를 꾸준히 나누는 경우에는 자녀가 청소년기에 이 신앙을 이탈할 확률이 20% 이하라고 합니다. 계속 집에서 신앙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10대 때 이 교회를 이탈하는 경우가 잘 발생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반면에요, 신앙교육을 가정에서 하지 않고 그냥 온전히 교회만 맡겼다. 그러면 청소년기에 신앙 이탈률이 60%가 넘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교회에서만 맡겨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부모와의 정서적인 유대도 훨씬 낮아진다고 합니다. 여러분 주위에 존경받을 만한 선배들 있잖아요. 그 가정을 한번 살펴보세요. 하나님이 그 후손에게 복을 주셨다면요, 그냥 단순히 부모의 노력만으로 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수고한 부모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이 자녀들에게 복을 주셔서 자녀가 잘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노력만으로 자녀들이 다 잘 된다면 세상에 노력 많이 하는 엄마들, 부모들, 자녀들 다 잘 돼야 되잖아요. 근데 안 돼요. 아니에요. 아무리 노력해도 잘 안 되는 게 이 자식 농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부모들의 노력, 신앙을 지키고 이 가정 안에서 믿음을 이어서 가려고 하는 그 부모의 노력을 보시기 때문에 인간의 힘으로는 내 뜻대로 자식들이 안 되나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그 자녀들이 잘 되도록 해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부모를 선택할 수가 없잖아요. 내 부모님도 아주 좋은 가정 환경에 또 신앙에 뭐 3대 4대 이런 가정에 태어났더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부모님들 중에 교회를 안 다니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한쪽만 믿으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건 여러분이 선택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하지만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여러분이 앞으로 만들 가정은 여러분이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부모는 여러분이 선택할 수 없어도 여러분의 자녀에게 그 유산을 물려줄지 말지는 여러분이 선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믿음의 배우자를 만나서 결혼을 하고 그 부부가 함께 연합하고 힘을 합하여 이 가정 가운데 계명이 지켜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이 문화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은 여러분이 얼마든지 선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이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이 앞으로 어떤 가정을 만들어 가느냐에 따라서 미래의 가정이 이제 그대로 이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 믿음의 가치관을 세우시고 그것을 자녀에게 유산으로서 줄 수 있도록 지금부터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요. 공의와 자비를 실천하는 가정은 하나님의 부와 명예를 얻게 됩니다.
이 복받는 가정은 공의와 자비를 실천하는 가정입니다. 시편 112편 3절 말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으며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아멘. 9절 말씀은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아멘. 여러분, 여기서 부와 재물은 그냥 단순히 경제적인 풍요만 이야기하는 건 아니에요. 관계, 영향력, 신뢰, 명예 이런 것처럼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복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을 얻기 위한 조건이 있어요. 오늘 말씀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바로 공의와 자비라는 거예요. 복 있는 가정은요, 나만 잘 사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을 돌보고 나누는 그런 가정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가정, 그런 가정이 복을 받게 됩니다. 그런 가정에서 하나님은 뭐라고 표현하냐면 뿔을 들리게 한다라고 이야기해요. 뿔이 든다, 이게 뭐냐면 성경에서 말하는 뿔은요, 권위, 명예 이런 것들 말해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권위와 여러분의 명예를 높여주겠다라는 거예요. 너희가 공의와 자비를 가지고 다른 사람을 돕고 베풀고 정직하게 행하면 내가 자연스럽게 너희를 높여주겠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재정, 그리고 시간, 그리고 재능, 지금 어디에 어떻게 사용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주신 자원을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 사용하는 삶, 그게 바로 복 있는 삶이다라고 할 수 있어요. 사랑하는 청년 하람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정, 이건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건 아닙니다. 오늘 내가 어떻게 살고 있는가, 요게 여러분 미래의 가정을 결정을 해요. 내가 결혼하고 나서 그때부터 잘해야지, 안 됩니다. 삶의 습관이 이미 형성돼 버렸기 때문에 결혼하고 나서 바뀌어지지가 않아요. 그리고 결혼하고 나서 바꾸려고 하면 엄청난 노력과 다툼이 있어야 돼요. 그게 얼마나 소모적입니까? 행복하려고 결혼했는데, 기뻐하려고 결혼했는데 계속 싸우고만 있으면 이게 얼마나 지옥 같을 거야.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부터 어떻게 준비하냐에 따라서 가정을 이뤘을 때 여기가 정말 작은 천국이 될 수도 있고요, 정말 여기가 작은 지옥이 될 수도 있습니다.
노아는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무려 500년 동안 방주를 지었어요. 배를 지었어요. 사람들은 시기하고 조롱했습니다. 하지만 묵묵히 그 일을 계속했어요. 그러니까 그의 가정이 어떻게 됐나요? 그 믿음 위에 결국 온 가족이 구원을 받게 됐습니다. 심판에서 제외됐고 새로운 시대를 여는 그런 시초가 되었어요. 가정을 준비하는 것도 이와 같아요. 여러분이 무던하게 훈련을 받고 가정을 준비하기 위해서 스스로를 연단하고 하나님 말씀을 즐거워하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이런 훈련에 참여했을 때 그 시간들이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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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순간 준비가 되었을 때 여러분처럼 잘 준비된 다른 상대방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가정을 이루게 되면 그 가정은 정말 킹덤 패밀리가 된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어느 한순간에 내가 사람을 잘 선택해가지고 좋은 사람 만나가지고 이렇게 결혼해야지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런 잘못된 선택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결국 세상의 조건을 보게 되고 내 눈에 좋은 사람이 보이게 되고 중심을 보지 못하면 빠르게 잘못된 선택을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야 돼요. 노아의 반대로 롯의 가족이 있습니다. 이들은 소돔과 고모라 성이 불탈 때 도망 나왔어요. 그런데 남겨진 것을 뒤로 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어버렸어요. 세상의 미련, 부와 재물에 대한 그런 욕심 때문에 결국 그 가정은 비극을 맞게 되었어요. 그 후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오늘 시편 112편은요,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복 있는 가정을 꿈꾸는가? 그렇다면 지금 하나님을 경외하라. 복 있는 가정을 꿈꾸는가? 그럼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라. 복 있는 가정을 꿈꾸는가? 그렇다면 지금 공의와 자비를 실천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지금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결혼하고 난 후에 가정이 시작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여러분이 멋진 남편, 멋진 아내로서 준비가 되어져 가야 돼요. 청년이여 결혼하라. 아까 광고했었잖아요. 그걸 줄여서 청결하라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이러한 사업 프로젝트를 하는 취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준비된 연애, 준비된 결혼을 하자라는 거예요. 그러려면 좀 배워야 돼요. 강의도 들어야 되고 또 시행착오도 해봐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우리 결혼 예비 학교도 하고 또 이런 청결하라 이런 프로그램도 운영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여러분의 가정을 통해 하늘의 상속과 권세, 영향력으로 채우시기를 원하는데, 그러려면 오늘 말씀의 내용들을 가슴에 잘 새겨야 됩니다. 우리 자신의 모습을 한번 되돌아보면 어떨까요? 나는 정말 말씀을 즐거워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나의 삶은 정말 미래 자녀에게 어떤 신앙의 유산으로 물려줄 만한가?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재정, 영향력, 달란트를 지금 자비와 공의로 사용하고 있는가? 요 세 가지를 한번 자기 자신에게 한번 대입시켜 보기 바래요. 혹시 부족한 게 있다면 여러분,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결단하면 돼요. 새롭게 하면 됩니다. 지금부터 한 말씀을 즐거워하는 거예요. 지금부터 아직 내 삶 속에 태어나지 않은 나의 자녀에게 이 신앙이 계속 흘러갈 수 있도록 내가 지금 신앙의 태도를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자녀를 낳아보면요, 기가 막히게 좋은 것, 안 좋은 것을 똑같이 따라합니다. 신앙의 유산들 여러분이 잘 간직하고 개발해 나가면 자녀들이 자연스럽게 배워나가게 돼요. 마지막으로 우리의 맡긴 재정, 영향력, 여러분 그것들은 다 내 것이 아니다라는 고백을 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베푸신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것을 마음속에 생각을 해야 합니다. 내 능력, 내 힘, 내가 열심히 했기 때문에 지금 제자리에 있는 것 아니에요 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 큰 오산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나게 해주신 모든 사람들, 베푸신 모든 시간들, 베푸신 모든 관계들, 이 모든 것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지금의 저와 여러분이 있다라는 사실, 그리고 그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 가운데 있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내가 복 있는 사람으로, 복 있는 가정의 시작점으로 쓰임받게 해주십시오. 지금까지 우리 부모님에게 받은 것들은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로에서 이 복의 유산들이 흘러가기를 원합니다. 지금 내가 이 복의 시작이 되는 사람, 가정이 되도록 도와주십시오. 이 기도를 오늘 간절히 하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찬양하고 기도 하나님께 올릴 때 여러분 지금 아직 가정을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앞으로 이제 만들어질 그 가정을 기대하면서 하나님 앞에 결단의 찬양을 올려드리기 바래요.
그리고 결단의 약속들을 올려드리기 바래요. 지금 내가 지금까지는 좀 부족했지만 앞으로 이 복받는 가정의 시작을 제가 열겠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 따라 살아가겠습니다. 오늘 시편 112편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